오늘도 이제 좀 한번 어, 찍어봐야 되는데 이번에 숏폼을 도와줄 남자분을 이보님이 좀 섭외를 해주신다고 해서 그거에 맞는 컨셉으로다가 제가 지금 준비를 왕창 해왔어요.
음. 어떤 아이디어를? 음. 음, 음. 아, 저 진짜 다 소품이?
그렇죠.
<gasps>
첫 번째 이제 숏폼이 제가 좀 상황극 이런 것들을 좀 준비를 했는데 제가 지금 솔로다 보니까 뭔가 이제 남자친구 약간 그런 로망을 좀 숏폼에서 좀 풀어보려고 하는데 다 해주는 남자친구 약간 이런 느낌으로 해가지고 이것도 해주고 저것도 해주고 다 저한테 다 해주고 또 거기다 제품까지도 딱 뭔가 이렇게 딱 녹일 수 있지 않을까.
네. 어, 상황극 좋지. 음. 음. Oh my God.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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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Got it? 어, 오케이, 오케이. 마지막에? 아, 오케이, 오케이. 지금 너무 퍼펙트한 사람을 내가 섭외한 것 같아.
정말요?
예원님이랑 약간 호흡이 좀 맞을 것 같고, 일단 잘생겼어요.
어, 잘생겼다고요?
아, 그럼요.
얼마나?
어, 어, 내 기준으로 일단 말씀드리자면 약간 ten to nine point five?
아, 나 구 점 오 점이라고요?
Yes. Oh, yes, yes, yes. 일단 한번 보고 판단해 보시죠. 자, 우리의 손자 nine point five man 나와주세요. 따라라라라라. 오, 어떡해. 오케이, 여기 아버지 나오시고. 자, 하나, 둘, 셋 하면 돌아보는 거예요.
네.
하나, 둘, 셋. 따라라라따. 아, 꼭 받아주셔야지. Hey, hey girl.
야, 잠시만요.
너 꽃 좋아하잖아.
너! 내가 말했죠. nine point five.
아, 무릎이 한쪽이라서?
Perfect입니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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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
꽃 좀 받아줄래?
아, 일단 일어나봐, 일어나봐.
일로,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아니, 네가 여기 왜 와?
아니, 뭐 예원이 남자친구 찾는다고.
아, 규진이가 맞아요?
네, 규진 씨.
일단 좀 앉읍시다.
네.
오래 기다려가지고.
<laughs> 오케이, 앉으세요.
앉으세요.
저 오늘 규진이랑 하는 건가요?
아, 그럼요. 너무 잘 어울리지 않아요?
아니, 또 예원이가 뭐 한다길래 또 도와주러 왔지.
그쵸? 네, 너무 잘 어울릴 것 같고요.
일단 우리가 찍어야 될 게 상황극이거든.
응.
이제 남자 게스트분들이 온다 그래가지고.
아, 너 상황극 같은 거 좋아해?
어, 나 그런 거 좋아해.
어, 나도 잘해.
<laughs> 어, 그래서 오늘 네가 내 남자친구가 되어서 다 해주는, 다 해주는.
그건 상황극이 아닌 거잖아. 그건 상황극이 아닌 거잖아.
아이, 정말 씨.
어허.
아, 아, 뭘 자꾸 부이야. 아, 진짜. 아, 나 진짜. 아, 나, 아니야.
난 좋아하는구나.
끝났어.
아, 나 왜 이렇게 웃기냐. 그 남자친구가 되어서 다 해주는 남친 컨셉으로 해서 뭐 이거 해줘?
음.
그럼 이렇게 해주고 뭐 해주고 해서 마지막에 다 이걸로 마무리. 알겠지?
그래서 내가 봤을 때 지금 예원 씨도 상황극으로 이렇게 좀 이렇게 다 챙김 당하는 그런 느낌을 좀 원하는 것 같으니까
음. 네.
응.
한번 챙겨 드릴게요.
한번 해주세요. 예, 지금 준비 다 해왔잖아요.
네, 약간 다 해줄 수 있는.
예.
내가 다 해줄 수 있어, 난.
응.
어, 진짜요?
음.
자, 그럼 촬영하러 가보실까요?
Let's go!
일단 가보시죠.
자, 여기입니다. 저희가 크로마키 촬영할 곳입니다.
아우. 자, 바로 한번 가보실게요.
그럴까요?
네.
자, 준비됐지?
뭘
넌 내가 그냥 시키는 대로만 하면 돼.
미리 알려줘야 뭐 준비를 하지.
아, 현장감을 위해서 바로바로 슛 들어가면서 바로 시킬 거예요.
날것을.
아, 이거 리얼 버라이어티.
아, 어, 어.
네, 리버, 리버예요, 리버.
리얼 버라이어티.
아, 그래요?
아, 그럼, 그럼.
리얼 버라이어티 숏폼 프로젝트.
아, 일단 뭐,
내가 제일 잘 나가.
자, 일단 큰 주제는 이제 다 해주는 남친.
응.
자기야, 저거 해줘. 음. 그럼 너는 어, 막 슈퍼맨처럼 이제 다 해주는 거야.
뭐 해줄까?
아.
담배 사줘?
<laughs> 야!
<laughs> 맨설? 얘기해줘. 빨리. 내가 집 편의점 바로 앞에 있어.
일단 별 따다 주는 거.
어, 여기 별이다.
아니, 아니, 야.
어, 여기 별이다.
너무 아, 짜증나. 아니, 얘 많이 늘었네.
많이 늘었지?
어.
자기야 별 따줘 하면 약간 제 아이디어는 이렇게 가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먼저 단독샷으로 예원님이 아 약간 어, 자기야 별 따줘 약간 진짜 연기하는 것처럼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던지면은 이거를 받아가는 그런 느낌으로.
아, 그냥 이렇게 하는 거 같지?
네, 약간 테스트 해보자면은 예원님 그러면 던져볼래요?
오, 괜찮다, 괜찮다.
제가 프레임 한번 볼게요. 자, 준비 하이 큐!
오케이.
던져!
어, 어,
던져!
한다?
어. 야, 씨.
오케이.
야!
쏘리, 쏘리. 야, 야, 저
야, 이거는 너무, 너무 빨라.
그 최대한 여기 진짜 딱 정 가운데 던진다고 생각하고
가운데로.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래, 우리 부케 던지는 거 연습했잖아.
아, 조용해.
해봐.
아, 진짜. 합니다.
가볼게요. 자, 자기야 별 따줘! 큐! 가!
오, 그렇지.
너무 좋았어.
괜찮았죠?
어, 지금 너, 이거 그냥 살릴게요.
어, 괜찮아요?
오케이, 오케이.
네, 너무 좋아. 이제 예원님 애교스 한번 가볼게요. 남자친구 보고 어, 자기야 별 따줘 하는 거예요. 음. 조금만 가운데로 갈까요? 자, 가볼게요. 큐!
자기야, 별 따줘. 아, 잠깐만요. 죄송해요. 아, 아, 죄송합니다. 아, 이거, 이거 못 써요. 못 써. 안 돼, 안 돼.
아, 너무 이쁜데?
잘라, 잘라, 잘라.
나 지금 심쿵했잖아.
잘라, 잘라. 안 돼, 안 돼, 안 돼.
한 번 더.
아, 이거 진짜 어떡하냐. 아!
견뎌야 돼요. 나를 내려놔야 되고
견디겠습니다. 아, 음, 음. 그래, 그래. 프로다, 프로. 자.
나를 내려놔. 나를 내려놓고 자, 가볼게요. 자, 준비 시작.
자기야, 별 따줘.
까트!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좋아요.
야! 야, 야! 와!
다음은 자, 예원님 어떤 이제 예원님이 맘대로 하고 싶은 거 시켜보세요. 이제 현장으로 가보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내가 이제 하는 멘트에 따라서 이제 하면 되는 거야.
네.
해.
막 해주세요. 시작.
자기야, 춤춰줘. 자기야, 춤춰줘.
오, 오, 육, 칠, 팔.
<laughs> 이거 뭐야, 이거?
야, 야. 아니, 전국 노래자랑 할아버지 춤인데?
어떻게, 한 번 더?
야, 언제적이야.
다리 보고 둥 따라 둥 땅 둥 따라.
아니 초록 배경이 재석 선배랑 비슷하지 않아?
아, 오케이. 그러면 다음 거 시키고 싶은 거.
자기야, 랩해줘.
오케이. 자, 랩. 오케이, 가능하게. 안 되면 되게 하라. 오, 육, 칠, 팔.
친구여, 세월이 많이 변했구려. 같이 늙어간다 말은 내게는 그저 먼 이래의 일이 뿐이었는데 <laughs> 얼굴에 솜털을 흠쩍 돋구려.
이거 아까 전국 노래자랑 할아버지 춤 아니에요?
뭔 소리야, 조피디인데. 친구야, 세월이 많이 변했구려.
이거 소리만 없으면,
같이 늙어간다. 조피디야.
아니, 소리만 없으면 아까 거랑 똑같잖아.
우리들의 얘기로. 몰라, 인순이 선생님이 같이 한 거.
어, 친구요?
알았어, 알았어.
친구여, 세월이 많이 변했구려. 같이 늙어간다 말은 내게는 거죠.
이거 똑같잖아, 이거 아까 거랑. 아, 뭐, 아무튼 하세요, 하세요.
그러고 나서 이제 가장 중요한 거, 이제 예원님이 아기 피부 만들어줘 이러면은 이제 캐비어를 찾아서 여기 뒤에 어 이렇게 막 수영 막 혼자 이렇게 하고 이제 예원님이 또 상어를 이렇게 던져줘요.
아기 피부 만들어줘. 응.
그러면은 탁 하고 파닥파닥 연기해 주셔야 돼.
아.
살아있는 것처럼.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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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그래서 막 어.
오케이. 가보자.
자, 철갑상어 가볼게요. 시작.
자기야, 아기 피부 만들어줘.
이야!
그치, 그치. 좋아요. 좋아요.
<laughs> 잠수도 했다가.
세워줘! 빨리! 세워줘!
자, 간다.
빨리! 세워줘!
왔어. <laughs>
야!
아, very nice. 박수 한번 갈게요, 여러분. 와, 이거는 너무 잘해줘서, 너무 잘해줘서. 오늘 너무 재밌어.
자,
아!
아니, 아니, 무슨, 이거, 아니.
안녕하십니까.
어, 근데 잘 어울린다.
지디 선배님의 뮤비 한 장면을 따라하는 거야, 너랑 나랑.
우리 둘이?
어.
규디.
네가 규디가 돼주는 거야. 아니, 지디 선배님 해달라니까? 지디 선배님 해달라고.
다나카 동료 같기도 하고
아, 이거 가능해요?
잘 안 나가는
아니, 가능해요, 이거?
어, 근데 생각보다 좀 붙, 붙어.
동료 같기도 하고.
그게 뭐가 붙어요, 도대체?
그냥 옷김이. 옷김이 붙어요.
아니, 나는 할 수는 있는데 이게 내 마지막 은퇴 무대가 될 것 같아.
괜찮은 것 같은데?
그게 조금 걱정이긴 해.
왜, 왜, 왜?
아니, 나는 그분을 <laughs> 비하하려는 목적이 없는데 이게 하다 보니까 이게 이렇게 됐네.
아, 아니, 그럼. 아니, 그럼, 그럼. 존경의 마음을 담아.
아, 그럼 너무
팬심을 담아.
우리는 다 팬심으로 하는 거니까.
그냥, 그럼, 그렇게 따라하는 거지, 뭐.
음.
약간
핫하니까.
어, 고!
따다다 따다 따 둘 셋 넷 웨이브 반대쪽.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오케이. 아, 너무 충분한데?
아, 저희 또 우리 협찬주님께서, 우리 주님께서는 정말 늘 소통을 하고 계세요. 예, 궁금하시죠?
음, 너무 궁금하죠. 왜냐면 실물로 뵌 적이 없어가지고.
아유, 바쁘시니까요. 바쁘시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또 오는 거 아니겠습니까? 또 오늘도 지금 사실 출장을 가 계세요.
또 오늘은
아, 네.
예, 두바이, 두바이에 가 계시는데 지금 네, 주님?
어디로? 두바이로. 진짜 세계 곳곳을 다니시구나.
네네. 아, 보고 계신다잖아요.
아, 그래요?
아, 역시 역시.
예. 자, 아, 오늘 특별히 우리 주님께서 여러분들이 만든 숏폼을 보고 직접 이 최종 평가 내용을 적어서 전달해 주세요.
어, 좋은데요?
오, 이번에는 또 총평을.
예. 두바이에 계시는데 어떻게 적어주시지?
그렇죠.
드론이 왜 있습니까?
드론이요?
네.
아,
그래서 지금 이제 두바이에서 최종 평가를 적으셔서 드론으로 딱 보내줍니다.
전달을 해가지고.
네. 아우, 두 분 숏폼 촬영 어떠셨어요? 이번에 잘하셨어요?
그래도 확실히 예, 한 번 했다고 조금 여유도 생기고 확실히 더 디테일해지고 짜임새 있어지고.
네. 음. 음. 혹시, 아니, 이게 한번 이렇게 어, 패배를 맛보시니까 아주 도끼가 아주 어?
예. 경험을 해보. 아,
<laughs> 지금, 예?
진짜 이번만큼은 이겨야 해요.
예. 정말 미세하지만, 예, 아, 눈에서 살기가 느껴질 정도로.
너무 분했거든요. 네.
또 예원 씨는
그렇지만 너무 죄송하게 됐습니다.
왜요?
아유, 이번에도 제가.
그러니까 예원 씨는 진 놈이 뭘 아냐.
아!
<laughs> 네, 아우.
어, 들렸어요?
언니 막상 막하했거든요?
들렸어요?
예. 어.
어.
마지막만 이겼으면 내가 어? 진짜 이번 내가 이겨야 돼.
근데 사실 말이 필요 없고 일단 근데 사실 말이 필요 없고 일단 보셔야 알아요.
알겠습니다.
예.
아, 저희 정말 너무 기대가 되는데요. 첫 번째 숏폼 한번 볼까요?
자기야 춤춰줘.
어, 어?
자기야 랩해줘.
여,
친구요, 세월이 많이 변했구려. 같이 늙어간다 말은 내게는 그저 먼 이래의 일이 뿐이었는데.
자기야 별 따줘.
어, 진짜?
자기야 땅 사줘. 어머. 자기야 아기 피부 만들어줘. 보세요. 직접 잡으러 가셨습니다, 저렇게.
아, 다 해주네요.
네. 아.
아까? 아까까?
네, 와.
<laughs> 어, 보셨죠?
<laughs> 야.
보셨죠? 야, 이거는 뭐 거의 뭐 지금 칸 영화제 가도 될 만큼.
아니, 지금 규진 씨를 쓰셨다는 거는 반칙을 쓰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요, 너무 이거 반칙 아니에요?
아유, 아니에요.
네? 아, 이게 지금 예원 씨의 숏폼은 지금 규진 씨하고 커플 상황극을 통해서 그 캐비어를 강조를 한 거네요.
네. 맞아요. 스토리가 아주 서사가 완벽합니다.
네네, 네, 잠깐만요. 네, 준이.
네.
아, 자기야, 자기야 하니까 그 자기가 본인이 되고 싶다고 하신.
<laughs> 자기야, 이기게 해줘.
네. 이게 우리가 여기서 짚고 넘어가야 되는 게 숏폼에서만 자기인지 어, 진짜 자기를 부르신 것 같아요.
네. 네.
괜한, 괜한 케미가 아니에요, 지금.
여기서, 여기서, 여기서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음.
여기서만 다른 곳 어디에서도 자기라고 부를 일이 없는.
아니, 아니, 너무 자연스러웠어.
<laughs> 다 이제 이기기 위한 그 이제 저희의 자본주의.
네네. <laughs> 잠깐 만났다가 또 헤어지신 겁니까?
그렇죠, 그렇죠.
오. 어, 볼게요.
뭐야, 뭐야.
오늘 기분도 안 좋은데 춤이나 춰볼까? 피부가 건조하니까 일단 바르고
어디서 나오지? 어, 계속 이제 어, 언제 어떤 게스트 나올지 이거밖에 안 보여요.
이렇게 준대.
어? 이 노래!
아니, 언니, 저 가발 어디서. 아니, 저 가, 아니, 나 가발 왜 이렇게 찰떡이야?
네네. 아, 일단, 네.
아, 너무 웃기다.
보셨나요?
아니,
정말 최고의 게스트.
아니 노래가 나오는 순간 저 영, 영상 너무 유명하잖아요.
네.
이제 카리나 씨와.
에
그렇죠.
어, 그래서 아, 설마 지디가 웬 진디가 나와가지고
네. 일단 저는 이 제품과 요즘 그 스타성, 화제성을 접목을 시켰어요.
음.
화제가 안 난 게 참. 나영 씨 어떻게 보셨어요?
너무, 어.
지금 자세가 되게 띠꺼운 거 같아요. 지금 자세가 와 나는 예.
아, 이걸, 이걸 보고 좀 알았습니다. 좀 승산이 있다.
네, 아, 승산이 있다.
네, 승산이 있고.
어. 이번에는 어떤 숏폼이죠?
어, 이번에는 당연히 그 빠질 수 없는 지금 제일 이제 최신 신기술 에이아이로.
네.
네.
마지막 아, 삼 라운드 세 번째 우리 예원 씨의 어, 숏폼 확인해 보겠습니다.
The tomb, once whispered only in legend,
아!
와, 어, 뭔가 영어?
now lies before his eyes. His fingers graze the wall, and the forgotten path opens its
이야.
이것도 에이아이예요?
eyes.
다, 전부 다 에이아이예요.
아, 진짜?
The gods begin to whisper once more. Beneath his feet, golden oil begins to
와,
삼백오 일?
flow.
밑에 깔려 있고요.
And then, as his hand touches the sarcophagus,
아니, 왜 항상 영화처럼 만드시는 거예요?
음.
light bursts open, and she
열립니다.
아, 클레오파트라.
rises with just one drop of caviar
아,
하!
mist, a legend of youth.
저 <laughs> 어머!
And now, it's your turn to discover it.
와.
고급진데?
그러니까 완전 그 사막에서 발견한 오아시스처럼.
맞습니다.
근데 마지막에는 아까 누구
클레오파트라. 제가 클레오파트라가 된 거죠.
큰일 났더라 아니에요?
<laughs> 클레오파트라.
와.
이거는 좀 인정이네요.
아, 지금 주님 난리 났습니다.
약간.
네, 주님. 와, 그러니까요. 네, 지금 너무 고민된대요. 저는 제 생각하고는 좀 다른 결과가 나왔습니다.
어.
제 생각하고는 좀 달랐네요. 내가 제일 잘 나가. 최종 승리는요? 예원 씨, 지금.
아!
예원 씨, 지금.
아! 아! 어, 목이야! 어!
저번처럼 우승할 거라고 생각하십니까?
아. 어, 진짜, 어, 진짜 깜짝 놀랐어, 진짜.
최종 승자는 축하드립니다. 나영 씨! 나영 씨!
감사합니다.
즐겨봐 E채널.